안녕하십니까. 다음 주에 프로세카 소식을 전해드릴 진행 담당 김치짱짱 최고와
BGM 担当重ねてと
더도 말고 덜도 말고 9월 3주차 일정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일본 서버 소식입니다. 버추얼 싱어 월드링크 이벤트인 링크 더 비치가 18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월드링크 이벤트 가차는 20일에 종료됩니다. 몇 안되는 순수 버추얼 싱어 가차이기에 이를 노리시는 분들에게는 귀한 기회네요. 그 이후 25일에 있을 피날레 챕터까지 이벤트가 아예 없을 예정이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그 외에 가차로는 20일에 종료되는 버추얼 싱어 월드링크 지원 가차와 21일에 종료되는 두 개의 복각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19일부터 다마고치 콜라보가 진행됩니다. 한정 콜라보 가차부터 시작해서 로그인 캠페인, 스탬프 미션 등등 다양한 것이 있을 예정이니 미리 준비하도록 합시다. 공식 사이트에서 의상 공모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제는 Botanical. 공식 트위터에 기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제30회 프로세카 넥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는 주제 없이 자유, 링크는 공식 트위터에 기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사이트를 참고해주세요. 악곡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16일에 시메시티 언더그라운드가 수록됩니다. 한국 서버 소식입니다. 유닛 합동 이벤트인 단련에서 플라이 머슬 트레이닝이 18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이벤트 가차는 20일에 종료됩니다. 그 이후 20일에 레오니드 하코 이벤트인 This Moment with You가 28일에 종료됩니다. 이벤트 가차 역시 동시에 진행될 예정이니 참고해주세요. 그 외의 가차로는 21일에 종료되는 버추얼 싱어 복각 가차, 25일에 종료되는 두 개의 복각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공식에서 의상 공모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제는 신년 의상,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캠퍼스 축제 칭호 공모전이 15일에 종료됩니다. 캠퍼스 축제를 주제로 칭호를 창작하여 이벤트 태그와 함께 트위터 혹은 카페에 게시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캠퍼스 테마 스탬프 공모전이 30일에 종료됩니다. 캠퍼스를 주제로 비베스의 스탬프를 창작하여 이벤트 태그와 함께 트위터 혹은 카페에 게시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세카이 다과회 Q&A가 15일에 모집이 종료됩니다. 게임 내에서 필요하다고 느낀 건의사항과 제보를 기간 내에 자유롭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악곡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17일에 레이어 노트, 20일에 그럼에도 우리는 노래하는 것을 그만두지 않아가 수록됩니다. 다음 주의 소식은 이렇게 이뤄집니다. 월드링크가 끝나고 생긴 텀에서 바로 다마고치 콜라보가 들어오네요. 콜라보로 바쁘게 지내다 보면 이제 피날레 챕터가 묵직하게 들어옵니다. 여러모로 엄청 바쁜 상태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